2024년 7월 12일 오전 8시 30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오늘 아침 방송이 조금 혼선이 좀 있었는데요. 제가 8시부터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그게 송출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스러운데요. 지금은 방송이 잘 들리는지 한번 해주시면 제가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어쨌든 생방송이라는 게 좀 묘미가 있긴 한데, 제가 거의 한 20분 가까이를 혼자 떠들었던 모양이네요. 그래가지고, 기다리셨던 분들한테 너무 죄송한데, 지금은 방송이 잘 나가고 있다면 잘 들립니다. 이렇게 해주십시오. 아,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8시부터 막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댓글이나 이런 거를 잘 확인을 못하는 바람에 이렇게 됐네요. 너무너무 죄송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자, JJ 크립토 라이브 금요일 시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전화가 뭐냐면 제가 기술 쪽, <laughs> 저희 기술팀한테 전화를 했던 거였는데, 자, 해결했으니까 일단 끊고 진행을 할게요. 아이고, 이거 너무 죄송합니다. 살다 보면은 이렇게 진행하려고 하다가 또 안 되기도 하고, 라이브라는 게 그렇습니다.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 시장의 뉴스들 정리해 드릴 텐데요. 어저께 소비자 물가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소비자 물가가 예상보다는 낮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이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상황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십시오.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립니다. 제가 8시부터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어떤 이유로 송출이 안 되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고양이의 그 모닝커피. 사실은 이제 저희 집에 고양이가 한 마리 있거든요. 근데 얘가 좀 아파요. 그래갖고 좀 <laughs> 걱정이 됩니다. 지금 병원에 있는데 툭툭 털고 일어나야 됩니다. 고양이야 일어나라. 자, 비트코인이 어저께 이제 우리 시간으로 9시 30분쯤에 소비자 물가가 나왔고 미국에, 그러면서 이제 아시아 시장 늦게부터 쭉 잘 갔어요. 잘 갔는데 물가가 나오고 난 다음에 오히려 비트코인은 58 이상으로 쭉쭉쭉 뻗지를 못하고 57로 내려왔고, 아시아 시장에서 지금 다시 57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가 압력은 낮아졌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그 다음 미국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도 지금 대형 기술주들이 조정을 크게 받았어요. 엔비디아도 떨어지고 테슬라도 많이 떨어졌어요. 테슬라는 특히 로보택시를 8월 달에 내놓는다고 했는데 그걸 10월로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됐고요. 그럼 이걸 어떻게 봐야 될 거냐? 물가라고 하는 호재가 나왔는데, 물가가 생각보다 높지 않다는 호재가 나왔는데, 그럼 뉴스에 팔아라 현상인 거냐? 아니면 뭐냐? 요건데요. 제가 보는 시각은 조금 다릅니다. 물가가 낮아지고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는 현상이 있는데 거기서 뭔가 그 변곡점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있다고 저는 보는데, 이겁니다. 이게 물가입니다. 약간 흐린 선이 전반적인 물가지수고요. 조금 진한 선이 코어 물가입니다. 그래서 이 코어 물가가 지금 전년 대비 3.3이고 전반적인 물가는 일반 물가는 3%인데 보시는 것처럼 트렌드가 꺾였어요. 확실히 꺾였고 연준 내에서도 어떻게 생각해? 연준 내에서도 그 물가를 이제 금리를 내릴 때가 됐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리고 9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어요. 그러면 호재죠. 호재인데 왜 호재가 시장에서는 이렇게 반영이 됐을까? 엔비디아도 떨어지고 테슬라도 떨어지고 대형 기술주 M7, Magnificent Seven이 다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그 헤드라인입니다. 뭐냐면 대형 기술주는 조정을 받았는데 중소형주, 스몰 캡, 그 다음에 금리 인하를 하면은 수혜를 볼 만한 업종들은 올랐어요. 자, 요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S&P 500, 나스닥 100 이런 것들은 대형 기술주 중심의 인덱스이기 때문에 지금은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갔어요. 우리가 비트코인이 1월 달에 현물 ETF 승인되고 나서 조금 있다가 3월에 최고치를 찍고 73,000을 찍고 지금 57,000까지 흘러내렸는데, 비트코인이 그렇게 흘러내리는 동안에 S&P 500하고 나스닥은 쭉쭉쭉쭉쭉 계속 사상 최고치를 찍었어요. 뭐 때문에? 엔비디아 때문에. 뭐 때문에? 테슬라 때문에. 뭐 때문에? 애플 때문에. 그런데 그러면 그 그늘에 가려져 있던 스몰 캡들은 상대적으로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어저께 그런 종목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이라고 이제 이 그 속옷 만드는 회사가 있거든요. 6% 올랐고요. 아웃백 스테이크를 운영하고 있는 이 블루밍 브랜즈라고 하는 곳도 7%가 넘게 올랐습니다. 그다음 이동식 그 주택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얘도 6.7%가 올랐고요. S&P 500 종목이지만 전통주기 때문에 그 뭐 AI 관련주가 아니기 때문에 소외됐던 DR 호튼 뭐 이런 회사들, 얘네들은 뭐냐면 건설 회사예요. 집 만드는 회사예요.
그 다음에 디어 이런 거요. 잔디 깎는 거 만드는 회사. 이런 데들은 주가가 올랐어요. S&P 500 중에서도. 그러니까 여태까지 시장을 이끌어왔던 대형 기술주는 조용해지고 그동안 그늘에 가려져 있던 것들이 지금 주목을 받는데, 자, 이거를 에셋 클래스 차원에서 보자고요. 제가 월가의 펀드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2024년 1월 딱 시작했어요. 아, 옆에서 시끌시끌해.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딱 봤더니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온대. 그래서 막 암호화폐 하는 애들이 난리가 났어. 근데 그때 사실 S&P 조금 조용했거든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비트코인이 73,000원 막 찍었어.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 이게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AI 관련주들이 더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돌아볼 겨를이 없었어요. 주변을 돌아볼 겨를이. 펀드 매니저 입장에서는 빨리 따라가야 되니까 엔비디아 사야 되고 엔비디아하고 비슷한 다른 저평가된 반도체 종목 사야 되고 정신이 없었어. 그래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사상 최고치 찍으면서 딱 봤더니 이제 연준도 금리를 내릴 것 같대, 9월 달에. 야, 그러면 뭐야? 주식이라는 건 원래 미래에 돈 벌 거를 땡겨갖고 주식에 반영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valuation이 되게 높아요. 그런데 막상 고민이 되는 거지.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고 하니까 주변을 보게 되는 거예요. 주변을. 주식으로는 이런 중소형주를 보게 되고 에셋 클래스로는 야, 뭐 없냐? 딴 거 뭐 없냐? 금이 또 올라있네? 금 말고 뭐 없냐? 어? 비트코인 봐라? 이거 57,000달러다? 아, 이거 얼마 전까지 73,000달러 아니었어? 야, 이거 싸 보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에셋 클래스 상의 그 어떤 rebalancing, 밸런스를 맞추는 작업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식은 그럼 여기서 끝이냐? 저는 주식도 끝은 아니라고 봐요. 고민을 하는 거예요. 내가 월가의 펀드 매니저인데, 야, 엔비디아를 여기서 더 담어? 아니면은 조금 덜어내? 엔비디아를 팔고 이익 실현하고 그럼 뭘 사지? 그런 고민을 하는 단계예요. 그런 고민을 하는 단계에서 가만히 있어봐라. 그럼 중소형주 뭐 괜찮은 거 없나? 금리가 내려가면은 앞으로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수혜를 볼 만한 게 뭐 없나? 이걸 물색하는 중인 거예요. 물색에 들어간 거예요, 이제. 에셋 클래스 쪽에서도 보면 금을 사볼까? 뭐 대체 투자 뭐 있나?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러면 우리가 1월 달부터 부르짖었던 뭐 그 이른바 대형 금융기관 플랫폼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적극적으로 담을 거냐 말 거냐에 대한 얘기도 이제부터 나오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얘기하는 거지. 자, 1월 달에 현물 ETF가 나왔고 3월에 비트코인이 73,000을 갔는데 지금 57,000달러입니다.
여러분, 고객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JP모건에서도 보고서를 썼어요. 8월부터는 비트코인이 반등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슬슬. 그러니까 지금 valuation을 고민하는 단계이고요. 주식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가지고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게 무르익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비트코인은 그동안 이렇게 힘들었느냐? 기본적으로 overhang 이슈가 있죠. 지금 어저께 제가 방송할 때 보여드린 독일 정부 지갑입니다. 이게 이제 8억 9천만 달러 있었는데 지금은 3억, 5억 2천만 달러로 3억 달러 정도가 줄었어요. 독일 정부가 비트코인을 무한 공급하는 곳이 아니잖아요. 얘가 들고 있는, 독일 정부가 들고 있는 비트코인은 정해져 있다고요. 그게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overhang 이슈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진다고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고민을 하잖아요. 전체 자금판을 놓고 연준이 금리를 이제 내린다 분명히. 물가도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 하반기에 주식을 어떻게 할 거냐, 여름휴가 다녀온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라는 고민 단계에 들어가면서 약간 주춤하는 거예요. 주식도 주춤, 다른 달러 인덱스 이런 것도 주춤. 그러면 고민을 하겠지. 야, 이거 어떻게 해놓고 갈까? 휴가를 가기 전에 뭘 바꿔놓고 갈까? 아니면 지금은 마켓 중립적으로 뉴트럴하게 해놓고 있다가 휴가 갔다 와서 뭘 해볼까? 요런 고민 단계. 그러니까 주식이 뻗지를 못하고 주식도 조정을 받은 거고, 조금 먼저 가는 사람들은 중소형주를 건드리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비트는 어떻게 될 거냐? 저는 그래서 여전히 제가 고집을 너무 피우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늦여름 랠리가 가능하다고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진짜 늦여름이 됐을 때 랠리가 안 오고 오히려 조정을 받거나 떨어지고 해가지고 제가 사과 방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경제 데이터들이나 주식시장의 현황이나 그리고 심리적으로 지금 펀드 매니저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추론을 해보면 늦여름 랠리는 여전히 가능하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좀 이제 7월 말에 있을 연준 회의도 봐야 돼요. 연준은 이제 금리 인하 쪽으로 갔어요, 완전히. 그러면 자금입니다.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의 싸움인데 큰 돈이잖아요. 그거를 그냥 무작정 할 수 없어요. 지금 아마 월가의 그 투자은행들, 리서치하는 애널리스트들 여기저기 불려다닐 거예요. 야, 이거 뭐냐? 저거 뭐냐? 와서 우리한테 설명 좀 해라. 엄청 바쁠 겁니다. 이 휴가 가기 전에. 그래서 그러한 회의의 결과물이 액션으로 나오는 시점도 늦여름이고요.
연준이 실제로 금리는 9월에 내릴 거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은 조금 힘드시더라도 기다리면서 찬스가 오기를 실탄을 보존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어저께 오전 10시에 의원회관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회 정책 토론회, 암호화폐 시장, 가상자산 시장 어떻게 할 거냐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저 안쪽에 이제 앉아 계신 게 이 행사를 저 메인 호스트이신 더불어민주당의 민병덕 의원이시고요. 민 의원은 이 행사가 10시부터 12시 넘어서까지 했는데 계속 자리에 앉아 계셨어요. 국회 일정도 있고 뭐 정치인들 바쁜데도 불구하고 2시간 동안 패널들 얘기를 다 들으시고 질문도 하고 했어요. 요 민 의원 바로 옆에 있는 요 분이 금융위에서 나오신 과장님입니다. 이번에 금융위에서 디지털 자산 시장과 관련된 부서를 3개를 새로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한 군데 과장님이 나오셨고요. 닥사에서도 나오셨고요. 그 다음에 한성대학교 조재호 교수, 그 다음에 법무법인 화우의 김형태 고문 센터장님, 그 다음에 웨이브리지의 오종욱 대표님, 그 다음에 이렇게 투자자 쪽에서 시민 활동하시는 분 이렇게 나오셨거든요. 그래서 2시간 동안 열띤 토론을 했고요. 이 결과가 뭐냐면 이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어쨌든 19일부터 되니까 안착을 시켜야 하는데 이거를 잘 안착시키고 2단계 입법으로 가야 한다. 이제 요런 얘기가 나왔는데 의견이 좀 엇갈리시더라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 2단계 입법을 서둘러서 가는 것이 맞는 거냐, 아니면 1단계 입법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ICO도 하고 뭐 비트코인 현물 ETF도 허용하고 뭐 이렇게 가야 되는 거냐, 이렇게 좀 의견이 엇갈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행사를 주관하면서, 블록미디어가 이 행사를 주관하면서 조금 아쉬운 거를 말씀드리면 너무 늦었다. 야, 왜 이렇게 속도감 있게 안 나갈까. 좀 조바심이 납니다. 왜냐하면 이미 지금 미국 시장은 큰 자금이 움직이려고 대기 중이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그 플레이어 중에 하나가 돼 있고, 이더리움 현물 ETF도 곧 나올 거고, 솔라나도 ETF 신청이 들어가 있는데 우리는 아직도 훨씬 그 전 단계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좀 답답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뭐 바늘 허리에다가 실 묶어 갖고 바느질을 못 하지 않습니까? 가야죠. 가는데 가더라도 좀 제대로 가자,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은 계속 되고요. 이런 정책 토론회는 저희가 계속 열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미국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요거 마무리할게요. 제가 오늘 8시부터 계속 방송을 했는데 그 송출이 안 돼가지고 너무 죄송한데, 우선은 이게 지금 코인베이스에서 올린, X에다가 올린 거거든요. 이 뭔 얘기냐면 미국의 11월 달 선거가 대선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암호화폐에 투자한 유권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이게 이제 코인베이스가 올린 게시물의 그 내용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미국에서 암호화폐 투자한 인구가요, 5200만 명이라는 거예요. 5200만 명. 52 밀리언이니까 5200만 명인데 이 5200만 명 중에 6명 중에 1명이, 예? <laughs> 이거 재밌습니다. 통계가. 이른바 battleground state, 초경합주, 미국의 주 중에 뭐 뉴욕주, 뭐 캘리포니아주 이런 주식 그 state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 바이든이냐 트럼프냐를 아직 결정을 못하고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있거든요. 이 7개의 경합주에 6분의 1이 살아요. 5200만 명 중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누구한테 표를 주느냐가 당락을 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바이든하고 트럼프가 지금도 백중세예요. 누가 완벽하게 이겼다고 얘기를 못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7개의 경합주는 여론조사를 해보면 지금 현재 스코어는 가장 최근에 나온 통계는 여론조사는 트럼프가 앞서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재밌어서 그 주에서 이기면 그 주의 투표인단을 다 가져가요. 승자 독식이에요. 그래갖고 인구수하고 관계없이 투표인단을 다 가져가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전체 득표율이 높아도 대통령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은 제도가 독특해서. 그래서 이 초경합주 7군데에서 누구한테 표를 주느냐가 핵심인데 암호화폐를 투자한 사람의 6명 중에 1명이 이 초경합주에 살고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하냐는 거고요. 두 번째는 암호화폐에 투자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훨씬 젊어요. 그리고 백인이 아닌 경우가 더 많아요. 여기에요. 암호화폐 투자한 사람들이 젊어요. 훨씬 젊어요. 전체 유권자보다. Gen Z 세대가 65%나 돼요. 그리고 그 유색인종인 경우가 35%나 돼요. 그러니까 이 표를 잡아야 돼요. 이 표. 암호화폐에 투자하면서 젊은 세대, 암호화폐에 투자하면서 유색인종, 백인이 아닌 사람들. 이 표를 누가 가지고 가느냐 게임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스코어 트럼프가 약간 유리해 보여요. 이런 면에서 보면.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잖아요. 암호화폐 쪽에 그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또 하나 통계가, 이 통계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미국은요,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둘로 갈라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 민주당은 영원한 민주당이고요. 한 번 공화당은 영원한 공화당이에요. 대를 이어서 투표를 해요. 미국 사람들 성향이. 딱 반으로 나눠져요. 거의 반반이에요. 민주공화당이 41대 40 이렇게 갈라지거든요. 그런데 핵심은 뭐냐?
나는 민주도 아니고 공화도 아니야 라고 하는 요 19%예요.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오른쪽 왼쪽 갈려져 있는데 누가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을 데려오느냐가 선거를 결정해요. 자, 암호화폐 투자자들을 봤어요. 암호화폐 투자자들 중에 민주공화를 나눠보니까 비슷해요. 그거는 35대 34예요. 그런데 이 중간층이 31%나 돼요, 여러분. 이 중간층을 누가 잡을 거냐, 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민주도 아니고 공화도 아니에요. 트럼프도 아니고 바이든도 아니에요. 그런데 자기의 경제적인 이해에 의해서 투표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암호화폐 투자자들인데. 그러면 친암호화폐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한테 투자를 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통계가 나와 있어요. 4배나 높아요. 그리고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10명 중에 9명이 투표를 하겠대요. 그리고 친암호화폐한테 투표를 주겠다라고 하는 걸 설문을 조사해보면 일반인들보다 4배나 더 높습니다. 암호화폐에 friendly한 사람한테 표를 주겠다라고 하는 비율이 4배가 높아요. 결론적으로 미국 대통령 선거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너무 시끄럽잖아요. 저 요즘 정치 뉴스를 보기가 싫어요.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결국은 중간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판세를 결정합니다. 암호화폐 투자자가 그 중에 한 부류예요. 코인베이스가 이 데이터를 X에다 이렇게 계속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코인베이스를 포함해서 미국의 암호화폐 기업들은 미국은 제도가 독특해가지고 로비 활동을 하거든요. 그리고 펀드를 만들어가지고 자기한테 유리한 정치인들한테 돈을 줍니다. 대놓고 돈을 줘요. 돈을 주는 한도도 없어요. 우리나라는 정치인들이 받아야 될 기부금이 정해져 있거든요, 법적으로. 미국은 그런 것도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내가 어떤 정책적으로 마음에 드는 정치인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돈을 뭐 몇억 달러를 줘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이런 걸 합니다. 그러니까 11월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미국의 암호화폐 기업들이나 암호화폐 업계는 확실하게 자기네들한테 유리한 정책, 유리한 정치인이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은 11월에 미국 대선 결과가 연준의 금리 인하보다 훨씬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이든도 트럼프를 따라서 친암호화폐 쪽으로 돌아서려고 하는 조짐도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암호화폐가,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현실 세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로 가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보면은 지금 뭐 비트코인이 57,000달러에서 힘들어하고 다른 그 시장의 전체적인 다른 그 TradFi 쪽에서 뭐 잘 나가고 그러는데 왜 우리만 이렇게 힘들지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요. 더 큰 기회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계속됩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제가 저자로 참여한 AI 신들의 전쟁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은 계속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 시장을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내용이니까요. 여기 있는 QR코드 체크하시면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는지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하고요. 우리의 내일은 어제보다 아름다워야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미래를 위한 혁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오늘 8시에 방송을 제가 시작을 했는데 어떤 기술적인 이유로 송출이 안 돼가지고 저도 좀 당황했는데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8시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화이팅 하십시오.